어, 저는 웹퍼블리셔 frontend 과정을 수료한 최동혁이라고 합니다. 어, 지금은 개발자랑 함께 협업하여서 회사 홈페이지 리뉴얼을 진행하고 있고, 기본적인 포토샵이랑 일러스트를 이용하여서 디자인 작업도 함께 하고 있습니다. 어, 졸업 후 코로나 때문에 어떤 직종으로 취직을 할까 고민을 하다가 웹퍼블리셔라는 직종을 찾게 되었습니다. 이제 웹퍼블리셔를 찾다가 과정을 어디서 들을까 찾다가 이제 양정인력개발센터를 찾아서 왔습니다. 그래서 입학 상담을 하면서 포트폴리오를 보면서 제가 살짝 이걸 제가 만들 수 있을까 고민도 했지만 수업을 계속 듣고 꾸준히 하면서 포트폴리오를 만들었을 때 뿌듯함을 느꼈습니다. 아, 솔직히 말해서 코딩을 처음 할 때는 다른 사람들보다 느린 점도 있고 어려운 부분도 있었는데 강사님의 끊임없는 도움으로 이제 제가 기본적으로 기초를 닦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일단 비전공자인 저에게 디자인과 코딩의 기초를 탄탄하게 하는데 도움을 주는 게 가장 컸던 것 같고, 이제 남의 작업물을 카피하는 것이 아닌 자기가 스스로 생각하고 창작할 수 있는 시간이 충분하게 주어졌던 게 가장 좋은 점인 것 같습니다. 어, 수료 후 이 주 만에 취직이 되었고, 취업 지원팀에서 수료 전에 이력서를 첨삭을 해주었고, 또 포트폴리오도 일찍 만들어서 이걸로 입사 지원을 해서 입사하는 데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어, 일단 강사님들이 학생 한 명 한 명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가르쳐 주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하고, 이제 수업하는데 편안한 분위기를 조성해 주는 게 좋은 부분인 것 같습니다. 어, 비공, 비전공자들은 겁이 나서 안 배우고 싶을 수도 있겠지만은 양정인력센터에 와서 강사님들의 도움을 받아서 기초를 쌓고 수료를 하면은 저처럼 빨리 취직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